자, 오늘은 오랜만에 골릉이네 밥상. 오늘 맛있는 걸 해준다고 인터넷에서 레시피를 보고 그대로 했다고 하는 음식입니다. 이것은 바로 이렇게 애호박이 들어간 애호박찌개라고 하네요. 레시피 정확하게 다 지켰나요?
네, 저 그람수까지.
어디 뭐 블로그에서 나온 거?
유튜브.
아, 유튜브에서? 제 기억에 한 10년 전쯤에 광주에서 명화식육식당이라는 곳에서 애호박찌개, 이렇게 고추장찌개를 먹어본 기억이 나는데, 이거 냄새를 일단 맡았을 때 아주 맛있을 것 같고, 어제 침이 자꾸 나와서 말 못하겠네. 저기 어제 어느 시장 갔죠? 우장산역에 있는 송화벽화시장에서 앞다리살 얼마 줬습니까?
송화시장. 6,000원. 400.
470g에 6,000원. 앞다리살과 두부도 거기가 싸더라고. 송화벽화시장 처음 가봤는데 근처에 일이 있어서 갔다가 들렀는데 두부가 2,500원. 엄청 싼 거죠. 봄동도 사왔고, 대파 가격을 보더라도 확실히 쌌어요. 그죠? 마트에 거의 뭐 절반이라고 할 정도.
마트 얼마였지?
마트 5,000원, 5,500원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이런 맛이군요. 감자도 들어갔어. 와, 감자 가격 장난 아니에요. 감자. 일단 너무 맛있고요. 어제 홈플러스에 올라갔더니 제주 감자 하나에 요만한, 크지도 않아, 요만한 거 하나 2,670원. 이것도 같은 제주 감자인데 그냥 조금 자른 거 담은 거 5,000원어치 사왔습니다. 감자가 제맛이네. 자, 고기랑 두부랑. 아, 맛있다.
맛있다.
맛있다. 진짜 찌개 같으면서 국물 같으면서. 아, 그리고 봄동을 또 두무대기를 사와서 이렇게 무쳤죠. 잘 무치셨네요.
그치?
맛있다. 어우, 맛있다. 와. 와. 아, 김치찌개 종류엔 계란 후라이 아주 맛있죠. 아유, 탈출하다니. 암.
음, 맛있어.
그 레시피에는 이 제목이 뭐야?
고추장찌개.
고추장찌개?
응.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고.
와. 삼각대 발로 차지 마세요.
네.
와, 진짜 맛있네.
깊은 맛의 고추장찌개네.
그러니까 이 광주에 어디 조금 외곽 지역이었는데 버스 정류장 같은 그 옆에 있는 식육식당에서 가격은 저렴했지. 지금은 좀 비싸겠다. 아직까지 있겠지. <clears throat> 그 맛이 이 맛이었던 것 같아.
음,
이렇게 냉면 그릇 같은 데 줬었는데. 잘 무쳤다.
맛있어?
보이지?
음.
명란. 깡통튀김.
감자 맛있지.
아, 맛있네요.
아, 진짜 맛있다.